그거를 실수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한 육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보셨을 거예요. 음. 우리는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오, 네. 네네.
우리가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경매에서 내 돈을 잃지 않고 지켜가면서 투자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돈 벌겠는데요?
제가 오늘은 경매할 때 꼭 주의해야 되는 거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소액이잖아요. 그래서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우리 소액인데 그 돈 조금이라도 잃으면 얼마나 타격이 큽니까?
엄청 크죠?
그래서 그 잃지 않는 게 중요해서 제가 꼭 경매할 때 주의해야 되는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입찰가 기일표 잘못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가 이제 입찰 볼 때 어느 정도 가격에 낙찰을 받고 싶다라고 해서 내는 게 입찰가 기일표예요.
네네.
그거를 실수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어떻게 실수해요?
일단 대표적인 거는 공 하나 더 쓰는 거.
아, 만약에 일억짜리인데 십억을 써버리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도 봤습니다. 실제로 목격을 했는데 공 하나를 더 쓰신 거예요. 제가 법원에서 입찰 다니면서 좀 여러 번 봤거든요. 그러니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간혹가다 한 번씩 꼭 그런 실수를 하세요. 제가 이번에 봤었을 때는 집행관님이 봐주지 않으셨고 그분 그대로 보증금이 몰수당하셨겠죠. 한 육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보셨을 거예요. 음.
오.
또 제가 예전에 봤던 분은 집행관님이 그냥 넘어가 주시더라고요.
아, 집행관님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그게?
다행히. 네, 네. 그거는 case by case인 거고, 법원에서 특히나 초보이신 분들은 기일 입찰표를 낼 때 이것저것 뭔가 도장도 찍으라고 했고 뭔가 어디에 사인도 해야 되고 뭐도 적어야 되고 수표도 챙겨야 되고 할 게 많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면은 이게 내가 공 하나를 더 썼는지 제대로 썼는지 헷갈린 채로 입찰가 기일표를 내게 되거든요.
아, 제가 이거를 냈어요.
아, 실수로? 어.
네, 실수로 냈어요. 근데 그게 내고 나서 떠오른 거예요. 그러면 뭐 방법이 없어요?
냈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 다시 봉투 달라고 해도 집행관님이 절대 안 주세요.
그러면 어떡해요? 그대로 그냥 날려야 돼요?
그래서 저 같으면 사실 하나를 똑같은 걸 더 냈을 것 같아요. 한 사건에 제 걸 두 개를 넣는 거죠.
어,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한 사건에 두 개가 들어오면 그게 무효 처리 되거든요.
네.
막 아예 내가 낸 거를 무효 처리 시켜버리는 거죠.
아, 무효 처리면은 보증금을 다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오, 그런 방법이 있네요.
제가 항상 법원 체험하면서 회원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당일날 와서 쓰실 생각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네.
당일날 안 쓰면 언제 쓰죠?
그니까요. 그게 기일입찰표가 없는데요, 제가?
그러니까 기일입찰표 당일에 법원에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전날에 못 쓰잖아요.
네. 네.
<laughs> 그렇지 않고 법원 경매정보 사이트 들어가면 경매 지식 탭에서 경매 서식 들어가면 기일 입찰표를 검색해서 양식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양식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네네. 양식 다운받아서 그 그대로 프린트해서 내시면 돼요.
아, 컴퓨터로 입력하는 거예요, 그럼?
음. 컴퓨터로 입력해도 되고 출력한 다음에 써도 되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날 당일에 가서 막 쓰려고 하면은 헷갈리니까 미리미리 써놓고 좀 여유롭게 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가 시세조사 잘못한 경우. 시세조사 엄청 중요하거든요. 권리분석 뭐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시세조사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시세조사 하는 거를 건성건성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근데 시세가 감정가랑 거의 비슷하던데요?
아, 이거 진짜 위험한 발언입니다. <laughs>
아니, 제가 다 조사한 물건들은 감정가랑 다 비슷했어요. 아닌가요?
보시는 분들 헷갈리실까 봐 걱정돼요, 저. 감정가가 시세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법원에서 이 물건을 경매에 낼 때 감정평가사 분들한테 의뢰를 해서 감정평가를 진행을 해요.
네.
근데 감정평가를 진행을 할 때 여러 가지 감정평가하는 기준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거래사례 비교법을 많이 써요. 거래사례 비교법이 물건이랑 가장 비슷한 컨디션이 그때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 확인을 하고 비교를 해서 이 물건의 가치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감정평가 금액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주의할 점은 그때의 시세라는 거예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전에 감정평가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 부동산의 금액은 어때요? 변동이 있잖아요. 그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전이랑 지금이랑은 시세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올라갔을 수도 있고 내려갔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감정가를 꼭 시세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완전 위험한 생각입니다.
아, 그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하락세일 때는 오히려 감정가보다 낮게 나올 때도 있고 상승세일 때는 감정가보다 높게 나올 때도 있네요.
음. 그쵸. 그쵸, 그쵸.
높...
그러니까 시세가 그때랑 지금이랑은 완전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감정가만 믿고 시세조사 안 하면 어떻게 된다?
그러네요. 큰일 난다.
큰일 난다.
<laughs> 네.
<laughs> 조심해야 된다.
네.
<laughs> 현장에 나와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이버 실거래가 호가만 보고 판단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권리 분석 잘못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권리 분석할 때 뭐 보고 하죠?
경매 정보죠.
경매 정보지 보고 하잖아요.
네.
근데 경매 정보지가 오류가 있는 경우도 꽤 있고요. 그리고 경매 정보지에 나와 있지 않은 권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이제 경매 정보지만 보고 어? 빨간 글씨 안 써있네? 이거 안전한가 보다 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경매 정보지에 나와 있는 게 다가 아닌 경우가 꽤 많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알아요?
일단은 매각물건 명세서 무조건 확인해야 되고요. 매각물건 명세서 외에도 등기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아, 등기요?
네, 또 요즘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거요?
허그 대항력 포기 물건 어때요? 쉬워 보이죠?
그쵸. 대항력도 없잖아요.
어, 대항력 포기했으니까 허그 대항력 포기 물건은 뭐 권리상 문제 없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임차인의 대항력을 승계한 다음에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
근데 다른 선순위 임차인이 숨어 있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포기한 사람은 한 명이잖아요.
네.
근데 그 뒤에 들어온 선순위 임차인은 포기가 안 됐죠.
네.
그러면 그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누가 인수해 가는 거죠?
낙찰자?
낙찰자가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회원님들 입찰 상담 엄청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여태까지 한 다섯 분 정도 본 것 같아요.
어우, 꽤 많으시네요.
네, 선생님 저 이거 입찰하려고요 하고 저한테 상담을 요청을 주셨는데 인수되는 권리 있는 거 아세요? 라고 여쭤보면 못 봤다고, 몰랐다고 이렇게 <laughs> 하신 분이 다섯 분 계셨습니다.
어, 그 큰일 나실 뻔했네요.
네, 그래서 제가 다섯 분 돌려보냈어요.
아, 근데 계속 보다 보면 헷갈려요.
<laughs> 네. 맞아요. 헷갈리면 저한테 가지고 오세요. 제가 다 봐드리잖아요.
아, 아, 그러네요.
<laughs> 뭐 등기, 매각 물건 명세서, 경매 정보지 다 보는 것도 좋은데 권리상 문제가 없더라도 어떠한 것들은 또 대출이 안 나오는 것들도 있거든요.
아,
뭐 건축물 대장도 봐야 되고 봐야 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바로 입찰 들어가시지 마시고 꼭 저한테 요청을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상담 없이 들어가셨다고 하면은 심장이 쫄깃쫄깃해요. 아, 설마 문제 있는 거 아니겠지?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피디님, 잘 들으셨죠?
네, 저 잘 들었죠.
첫 번째가 뭐였죠?
법원 입찰기 일표요.
법원 입찰기표 잘못 쓰는 경우. 두 번째가 시세조사 잘못하는 경우.
시세조사,
세 번째가 권리분석 잘못하는 경우.
권리분석.
우리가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경매에서 내 돈을 잃지 않고 지켜가면서 투자할 수 있어요. 사실 이 세 가지가 좀 기본적인 사항들이긴 한데요. 좀 많은 분들이 쉬우니까 간과하는 것 같아요. 우리 소중한 소액님들은 이 부분들 잘 기억하셔서 잃지 않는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음, 꼭 명심하세요.
네.
<laughs>